됐어? 거기 걸어줘.
문 닫았다가 열면서 나가자.
네.
아추 아추 아추.
열쇠 문 닫아줘.
네. 강수 알겠어?
네.
발로 열 수 있어? 발로 열 수 있어? 그럼 발로 못 열잖아. 어, 어, 뭐야, 뭐야. 어.
이야. 손으로 해야 돼요.
손으로 하면 액션.
손으로 해, 그럼 자.
추워 추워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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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굉장하구나.
에이, 울겠다.
너도, 너도 굉장해.
아니, 제 머리가 자꾸 걸리더라고.
코에 걸렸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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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괜찮아?
얘가 빼야 돼, 지가. 이것도 벗겨야 되죠?
응, 빤스까지 벗겨.
아니요.
팔뚝 쪽에 물 좀 뿌려줘. 팔뚝 쪽, 이쪽 팔뚝, 이쪽, 그쪽은 필요 없고 이쪽만. 됐어. 몸을 돌려 나한테. 옳지. 그러면서 입어. 어. 만세하면서 입어. 멋지게 한번 해봐. 해봐. 괜찮아.
애라고는 옆에
어, 좋았어. 알았어. 나한테 보여줘야 돼.
아, 뼈밖에 없어가지고.
아, 걔 진짜 멋있어. 응, 죽으면.
어, 왔어요?
네.
죄송합니다.
죄송하긴요. 그래도 정말 다행이에요.
좋아 죽겠지? 응? 환검새랑.
뭐, 뭐. 내가 언제.
이거요? 아, 이건 놔둬. 그래. 아, 그렇게 해주고 가. 알았지?
찬아, 우리 내일 보자. 잘 자. Good night. 안녕.
야, 계속 뽀뽀하고 싶어하는 도망가.
뽀뽀 안 했는데?
아, 얘가 하러 갔는데 열무가 무시해. 이 계속 내고 있어, 이렇게.
미안해, 누나가 못 봤어. 여기 봤을.
개무시하고 그래.
얘 마음 상했다, 지금.
진짜.
자, 스타트.
진짜 리액션.
잘 자. Good night. 안녕.
잘 자라. 내일 보자.
어이구, 어이구.